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목적지를 분명히 보고 갔는데 가다 보면 점점점 더 목적지가 가까워지지 않고 오히려 더 멀어지는 경험을 하시고도 계실 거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장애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 앞을 막아서는 그런 경험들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앞으로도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어떤 하나의 목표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목표를 만들어내기 위한 그 과정이라는 것 자체는 원래 사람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순탄한 길만 걸어가겠어. 그죠? 그 힘든 시기가 있어야만 더 큰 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가장 중요했던 게 대학교 졸업한 다음에 미국 유학 가서 그때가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든 시기였어요. 맨날 도서관, 집, 그다음에 알바하는 접시 닦고 책 빌려주고 그런 거 했거든요. 그런 알바하고 하니까 내 삶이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아직도 난 학생이다. 그런 생각 드는 거죠. 근데 그 힘들었던 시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그 성과들이 있지 않나 생각도 많이 해요.
저도 뭐 아시겠지만 오랜 무명 기간을 뭐 겪기도 했고 뭐 어려운 일도 많이 겪고 했죠. 근데 어쨌든 간에 밑에서부터 막 위로 올라올 때는요, 정말 정신이 없어요. 정말 미친 듯이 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까지 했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미친 듯이 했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알죠. 남들이 걸어가고 있을 때 내가 남들을 앞서려면 뛰어야 됩니다. 시험이라는 거는요, 물론 내가 월등히 뛰어나 버리면 합격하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두 문제에 의해서 합격을 하거나 떨어진다고요.
합격, 불합격은 여러분들의 운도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 중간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벌써 고개 숙이고 포기하시면 끝까지 못 갑니다. 마라톤은 끝까지 통과해보면 내가 1등인지 10등인지 알 수 있죠. 근데 중간에 포기하시면 다 낙오자야. 그래서 이건 마라톤 같은 겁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그때그때 노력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살아가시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 가십시오.
그럼 뭘 해야 되냐면 하루하루 내용들, 지나간 내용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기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기억은 딱 일시적이에요. 그래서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루하루 해나가는 그 부분들을 좀 더 충실하게 채워주세요. 불안해할 때도 아니고 하루하루 충실하게 좀 쌓아가야 될 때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실력을 올리기까지 지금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실력을 시험 직전까지 끌어가서 예리하게 만든 작업을 지금부터 해야 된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 풀 수 있는 문제는 정말 충분해요. 자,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시고 감각을 유지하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1년, 2년 고생한 건 날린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
헛되게 보내면 안 돼요. 절실하다면 끝까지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될 겁니다. 그 과정이 힘들 수도 있지만 그 힘든 것도 평생에 한 번입니다, 여러분들. 매번 이렇게 힘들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빡세게 힘들게 공부해서 평생의 직업을 얻는 거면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내가 내 스스로 뭔가를 한번 이루어낸 것들은 내 스스로 아, 이 정도 바닥에서 내가 이 정도까지 끌어올렸다. 내가 나도 이 정도면 할 수 있구나. 나도 이 정도는 해봤구나. 라는 기억들은 여러분들의 DNA 속에 남아서 여러분들의 삶을 끊임없이 바꿔나갈 겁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누구나 다 그래요.
절대 이 목적을 잊지 마시고 열심히 달려가시기 바라고.
정말 기억이 안 날 정도로 한번 자기 인생 투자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바뀝니다. 뭔가 질적인 변화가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우리 같이 노력해서 이 끝이 정말 행복으로 끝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확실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힘드시겠지만 이 과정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이 시간들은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정말 축복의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이겨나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